국민이 나서서 촛불 들었다.
국민이 나서서 부정부패 검찰 향해 칼을 뽑았다. 우리가 원하는 세상을 위해 우리가 싸우러 나왔다. 국민이 명령하니 개혁하라.
국민이 명령하니 적폐를 청산하라. 국민이 명령하니 검찰을 개혁하라. 국민이 명령하니 윤석열을 사퇴하라. 국민의 명령을 들어라.
적폐청산과 검찰개혁은 총선은 끝났지만 아직 남아있는 시대적인 과제임에 틀림없습니다. 그 과제 끝낼 때까지 저희 대학생들 국민의 맨 앞장에 서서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이 나서서 촛불 들었다. 부정부패 검찰 향해 칼을 뽑았다.
우리가 원하는 세상을 위해 우리가 싸우러 나왔다.
국민이 명령하니 적폐를 청산하라. 국민이 명령하니 검찰을 개혁하라. 국민이 명령하니 윤석열을 사퇴하라. 국민의 명령을 들어라. 국민이 명령하니 적폐를 청산하라.
개혁하라.
국민이 명령하니 검찰을 개혁하라. 국민이 명령하니 윤석열을 사퇴하라.
개혁하라.
국민의 명령을 들어라.
국민의 명령을 들어라, 윤석열.
국민의 명령을 들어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공수처TV 노피디입니다. 공수처TV 이제 선거도 끝났고 저 김동연 의원님, 이재명 의원님, 김동연 씨 도지사 당선된 것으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이재명 의원님, 경기도 도지사 잘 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어저께 그 1890억대 납골당 시행 사업권 뺏긴 거에 대해서 재판을 했습니다. 재판을 했는데 참 어이없는 사건들이 일어났습니다. 본인들이 저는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139명 대표로 저를 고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또 자신들이 내가 전화번호도 안 가르쳐주고 이렇게 해서 알지도 못하는 사람인데 누구누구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제 전화번호를 알아가지고 저한테 만나자고 요청이 와서 제가 이제 우리 카센터라고 했습니다. 그 의정부의 카센터 윤한숙 씨, 고길자 씨, 또 그 카센터 남편이 있습니다. 그래서 넷이 있는데 찾아와서 저한테 하수연을 한 당사자들입니다. 그 사람들 이제 녹취록이 있음에도 그렇게 거짓말을 내가 12억을 준다고 해가지고서 사실 확인서를 써줬다. 이렇게 이중을 했는데 진실은 밝혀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 사람이서 저 하나를 죽이기 위해서 아주 가진 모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서를 읽겠습니다. 성명 신숙, 주소 경기도 남양주시 별내동 뭐뭐뭐뭐 도, 이렇게 상기 본인은 아래와 같이 사실 확인서를 제출합니다. 내가 써달라고도 않고 어떻게 된 사실이냐 해서 자신이 자필로 이렇게 해서 써준 확인서입니다. 자필로. 이 써준 확인서를 제가 시켜서 12억을 준다고 시켜서 했다고 어저께 이중을 했는데, 이제 자신이 이 얘기한 녹취록과 증인들, 그 자리에 있던 증인들 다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허위 1890억대의 사업권을 강탈하기 위해서 모든 그 관련자들이 이중을 교사해 가지고 이렇게 한 사건에 대해서, 그리고 어저께 또 그 재판 들어가기 전에 사전에 법원 들어가기 전에 만나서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죠. 그래서 만나서 판단을 하시면 될 것이고, 상기 본인은 아래와 같이 사실 확인서를 제출합니다. 이렇게 해서 백종진, <clears throat> 박순자, 뭐 남편 이영직, 뭐 김모 씨 등 이렇게 김전무 등 상기 하늘안추모공원 봉안당을 상기 본인이 매입하지도 않았는데 매입했다고 허위 사실로 만들어 매입한 것으로 만들어서 봉안당 분양증을 받게 해서 139명 대표로 노덕봉이가 아주 나쁜 사람이고 사기꾼이다, 공사업자다. 저는 시행사입니다. 시행사인데 공사업자라고 이렇게 해서 나쁜 놈으로 몰아가지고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노덕봉을 만난 적도 없고 본 적도 없고 분양받은 사실도 없는데 139명 대표로 고소하여 사주를 한 백종진 씨가 서류를 준비하여 양주경찰서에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알고 보니 노덕봉 씨는 만나서 이 얘기를 들어보니 백씨, 이씨, 김씨, 김전무, 박순자 저를 속이고 고소를 하였다고 이렇게 하게끔 하였습니다. 그래서 노덕봉 씨에게 사과를 하는 적으로 노덕봉 씨를 고소하여 무고한 사실이 있었기에 사실대로 진술하고 노덕봉 씨에게 사과를 하고 백종진, 이영직, 김준철이 사주하여 관련 없는 노덕봉을 고소한 것에 대하여 재판증인에게 사실 확인서를 제출합니다. 이렇게 확인서까지 제출했습니다. 확인서 제출해서 이렇게 자기가 사인하고 지장 찍어서 싹 했는데도 이 나라는 이 검사가, 그리고 저를 이제 항소도 안 했습니다. 항고도 안 했는데 검찰에서 저를 모략해 가지고 검찰 뒷백으로 다른 사건과 저기에서 기소를 한 사건입니다. 꼭 이 같이 온 사람이 있습니다. 같이 온 사람 차정하라고, 이 차정하라고 이렇게 확인서를 이렇게 또 써줬습니다. 저에게. 이거는 녹취록이나 이런 것도 다 있기 때문에 빼도박지도 못합니다. 아, 내가 그랬거든요. 신혜숙 씨, 당신은 나를 압니까? 모릅니다. 왜 저를 고소를 했습니까? 저 모르는데, 그래서 모르는 사람을 고소를 해가지고 사과를 하러 왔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자신들이 이 녹취록도 있는데 저를 죽이기 위해서 1890억대의 납골당 사업권을, 저는 땅을 사서 개발을 해서 민원처리를 해서 분양을 2년 동안 해서 신한저축은행에 40억을 넣어서 거기서 분양 수수료 받아서 운영을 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운영을 하면서 이 회사를 살리기 위해서 다른 직원들은 500만 원 이상씩 봉급을 수당 포함해서 주면서도 저는 이 회사를 살리기 위해서 저 생활비 150만 원씩만 타가지고 타서 일하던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을 몰아내고 주객이 전도돼 가지고 몰아내고 저 사건을 찾아준다고 하는 윤석열 장모 내한남이 속아가지고 대표이사에서 해임당하고 서류 위조해서 저기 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확인서가 또 있습니다. 이게 차정화 씨라고. 차정화 씨는 진정읍 송정리에 산다고 상기 본인은 아래와 같이 사실 확인서를 제출합니다. 신혜숙을 통해서 돈을 추모공 하나를 추모공원에 넣었는데 신혜숙도 김은숙에게 넣었는데 신혜숙은 김은숙에게 넣었고 김은숙은 하늘안추모공원 박순자에게 입금한 사실. 양주경찰서 이남재 팀장께서 박순자 통장에 100억이 들어있고 넘는 사실이 있었다고 경찰서에서 왜 박순자에게 돈이 들어갔는데 박순자를 고소해야지 한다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인해 신혜숙이 추모공원 관계 노덕봉을 포함하여 여러 사람을 고소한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노덕봉 씨 만나보니 사실과 다른 점이 많았고 신혜숙이 사과하는 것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신혜숙은 노덕봉 고소한 것을 아무것도 모르고 백종진, 이영직, 박순자, 김전무가 시켜서 했다는 말을 신혜숙으로부터 들었습니다. 그리고 신혜숙 자신이 알지도 모르는 사람을 고소했다고 걱정을 많이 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상기 사실과 틀린 것을 확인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2017년 10월 1일 날 확인인 저기 해가지고 이렇게 이게 써줬습니다. 이렇게 확인서를 써줬는데 이거를 어제 증인 나와가지고 신혜숙 증인 나와가지고 전부 반복해가지고 본 사람이 세 사람, 네 사람이나 있고 들은 사람이 네 사람이나 있고 저는 만나자고 하지도 않았는데 자신이 박전무 등에게 하늘안 추모공원에 12억을 사기 당했다고 이렇게 해서 한 자들이 저에게 사기를 제가 시켜서 이런 확인서를 써가지고 저기를 했다고 이렇게 하는 이 나라, 이 썩은 나라 검찰이 다 조작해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예? 그래서 이 사람은 또 이렇게 해가지고 항고도 안 한 사건을 저를 기소를 해가지고서 검찰 뒷백으로 기소를 해가지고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사건입니다. 지금 어제 재판을 받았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거를 이제 무고죄로 고소를 했더니 그 무고죄로 고소한 사건이 이렇게 불기소 이유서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불기소 이유서에 사실 확인서를 쓴 것은 다툼이 없다. 그럼 경찰에서 다 자신이 인정한 것입니다. 이게 다툼이 없다 해놓고 이렇게 139명 배포를 해가지고서 이렇게 해서 저기를 한 겁니다. 이런 증거들이 다 있음에도 참 허위 위증을 한 사건에 대해서 저는 이 진실을 꼭 밝히고 말 것입니다. 이 진실은 아무리 거짓말해도 거짓말에 거짓말을 또 낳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 나라가 이래서 법이 없어졌다고 하는 사건들입니다. 이게. 저는요, 이제 선거도 끝나고 제 사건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제 아침 7시 반부터 7시 반인부터 방송을 이제 계속 제 사건에 대해서 할 겁니다. 이제 변호사가 변호사법을 위반하고 저쪽 편에 들어가서 한 사건에 대해서 또 어떻게 이 1890억짜리를 뺏겼는가. 저는 땅을 사서 민원차를 해서 공사를 해서 2년 동안 분양을 하던 자를 깡패들을 동원해 가지고 저를 몰아내고 저희 사무소 회장실 열쇠를 부수고 무단 침입해 가지고 거기에 있는 서류 일체를 지금도 못 찾고 있습니다. 서류 일체를 송추 창고에다가 갖다 배겨놓고 찾아가지도 못하게 해놓고 이렇게 해서 재판에 다 지게 하고 이런 사건들, 이 나라는 지금 경찰청은 이제 새로운 사실로 해가지고서 이런 사건들을 하루속히 인지사건으로 해서 조사를 해야 될 것입니다. 이게 이 나라가 오직하면은 이런 사건들을 보고 행복한 세상, 감사합니다. JYJ님 감사합니다.